컨설팅이라는 거는 저도 지금 컨설팅을 하고 있고 뭐 강의를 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대표님만의 서비스의 차별점이 전혀 안 느껴지는 직접 입시를 거치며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진심 어린 코칭을 제공해드립니다. 이 세 줄로 읽어보셨을 때 진심이 느껴질까요? 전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건 컨설팅이라는 거는 저도 지금 컨설팅을 하고 있고 뭐 강의를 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레퍼런스예요. 지금 내가 모객이 안 되는 거 당연하죠. 보내본 사람이 없잖아요, 지금. 성공 사례가 없죠. 그걸 보여줄 수 있는 사례가 없으니까 이거는 물건 하나 사서 별로네? 하고 돈 버렸네 하고 다시 다른 거 사고 이럴 수 있는 상품이 아니잖아요, 사실 입시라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엄마들이 이런 한 페이지 보고 구매 전환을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여기에 실제로 상담을 들어오게 하려면 실제 내가 어떤 학생을 상담을 해서 어떤 성적이었는데 얘를 어떻게 바꿔가지고 이 학교에 집어넣었다 라는 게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런 과정이 쌓여서 실제적인 사회적 증거가 있어야 내 말에 힘이 실리고 나한테 돈을 지출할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이런 말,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에 대표님이 나 여기 학교 나왔고 여기 다니고 있다라고 적어놨지만 그걸 믿을 수 있는 증거가 하나도 없잖아요. 사기꾼인지 아닌지 뭐 어떻게 알겠어요. 또 얘는 사실 진짜 고관여 상품이란 말이에요. 그냥 우리가 편의점 가서 뭐 1+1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 거는 한번 먹어볼까 해서 신상품 사고 아니 별로네 하고 너 먹어 이렇게 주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 학교 저 학교 다 비교를 해보고 여기를 좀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한 그런 아이의 진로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상담까지 한 부모들은 정말 디테일하게 많이 알고 그 사람들이 고민하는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그거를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분들이 궁금한 게 진짜 뭘까? 그분들이 정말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진짜 뭘까를 고민을 하셔서 그거를 나는 해결해 줄 수 있다. 어떻게? 내가 직접 경험한 것으로, 나의 데이터베이스로, 혹은 다녔을 때랑 지금이랑 입시 전형이 달라졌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안에서 뭔가 바뀐 거. 그러면 내가 이런 서비스 하고 싶은데 학교에 다시 연락해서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를 받아야겠죠. 그래서 내가 갔을 때와 달라진 지금의 입시를 준비하기 위한 요령은, 저는 이걸 학교에서 정보를 얻어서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서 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컨설팅 해드린다. 이건 따끈따끈한 2023년도판 정보다. 이렇게 해야 믿음직하지 않을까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왜냐면 이 상품은 어쨌든 바뀔 수 있잖아요. 버전 0이 있고 버전 1이 있고 버전 2가 있는데 지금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내가 다녔던 학교 다니게끔 입학시켜주는 그 전형을 내가 지금 가장 자신 있는 상품이잖아요. 그러면 걔를 일단은 성공 케이스를 한두 개라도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잘 되면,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모이면, 그러면 아마 내가 확장하고 싶을 수도 있고, 반대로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거기 학교 말고 다른 학교도 혹시 가능한가요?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사업이 어떻게 또 풀릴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지금 대표님이 하실 수 있는 거는 내가 다녔던 이 학교밖에 못한다고 했는데 이 내용은 입시 컨설팅이라서 말 그대로 다른 학교 문의 오면 어떻게 할 건지 저는 그래서 그게 궁금했는데 사실 그게 자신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laughs> 자신이 없다고 말씀을 그 정도면 내가 자신 있는 것부터 먼저 팔아보는 거예요. 과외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무슨 수학 성적을 올리기 위한 과외나 영어 성적, 내신을 올리기 위한 그런 과외는, 입시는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성공 사례만 있으면 얘는 터질 수 있는 사업이거든요. 입시는 결과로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과정에 뭐 선생님이 얼마나 좋았고 안 좋았고 이거는 실제로 성공 사례를 가지고 마케팅을 하는 게 중요하다면, 지금 이제 대표님도 내가 입시 컨설팅을 하든 뭘 하든 이 초기에 좋은 후기, 사람들에 대한 이런 실제 고객의 후기, 그러니까 내돈내산 후기가 진짜 중요하다 하잖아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도 특히 입시 컨설팅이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실제 경험을 해본 고객의 후기가 내가 내 제품 아무리 좋다, 나 이런 서비스 진짜 좋아, 이거 100만 원짜리 너무 내 100만 원짜리 이렇게 좋은 가치로 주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해도 당연히 자기 제품 다 좋다고 얘기해요, 모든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 신뢰는 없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걸 경험해본 사람이 이 서비스 너무 좋고 이 컨설팅 너무 좋아, 이걸 들었더니 정말 내 뿌였던 머리가 완전 클리어가 됐어, 복잡했던 게 해결이 됐어, 어떤 부분이 내가 고민이었는데 이 부분은 명확하게 해결이 됐어 라는 거가 보여지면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 혹은 컨설팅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마지막 전환율을 일으키는 트리거가 될 수가 있겠죠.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뭐 이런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DM으로 보내주시고, 아니면 저 카카오톡이 있으니까 위드선율을 검색하시면 아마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검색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